고령자 사건을 맡을 경우 수임료 할인 혜택이 있나요? 고령자의 사건을 맡을 때 변호사들이 수임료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경우가 있으나 이는 법적으로 정해진 의무사항이 아니고 변호사 또는 법률사무소의 재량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부 변호사는 사회적 약자 보호 차원에서 고령자, 장애인 등에게 상담비나 수임료를 감면해 주거나 분할 납부를 허용하는 등 유연한 비용 정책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다만 수임료 할인 여부는 사건의 난이도, 예상 업무량, 변호사의 정책 등의 영향을 받으므로 고령자인 의뢰인은 초기 상담 시 이를 적극적으로 문의하고 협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도 고령자 사건은 특별한 배려와 신중한 접근이 요구되므로 비용 외에도 서비스 품질과 의뢰인 만족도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할인 혜택은 선택사항이며 명확한 비용 합의를 통해 원활한 사건 진행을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